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fast money don't
오늘은 최치원의 촉규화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는 신라 말기 학자인 최치원의 작품으로 제목인 촉규화는 접시꽃을 말합니다. 화자는 적막한 곳에서 피어났기 때문에 귀인들로부터 외면당하고 벌과 나비만이 부질없이 엿보는 처지에 놓인 것으로 보고 접시꽃에 대해 연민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다. 그리고 자신을 알아주지 않는 현실에서 느끼는 고뇌와 외로움을 접시꽃에 빗대어 표현하고 있다. 즉 무슨 소리냐? 이 촉규화는 곧 누구다? 그렇죠. 화자 내지는 작가 자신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 갑시다. 최치원은 능력이 되게 뛰어나요. 그죠? 공부도 잘했고요. 그 다음에 대담하기도 하고요. 능력도 뛰어나고요. 그런데 이게 문제는 육두품이에요. 신라는요, 철저하게 뭡니까? 신분제도였죠. 그러니 자신의 능력을 펼칠 수 없어 어디로 갑니까? 당나라 가죠. 당나라 가서 뭐야, 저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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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까지 올라가서 벼슬살이하죠. 1인지야 만인지상, 한 사람의 밑에 있고 모든 사람이 위에 있는 자리까지 올라갑니다. But 그러나 신라 사람이죠. 그러니 중국 사람들, 중국 사람들의 어떤 시기와 질투와 멸시를 어떻게 할 수가 없겠죠. 다시 신라로 내려오죠. 내려온다면 신라로 넘어오죠. 넘어왔는데 이놈의 신라는 변한 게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가야산에 들어가서 신선이 되었다. <laughs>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가야산으로 가죠. 그래서 가야산에서 쓴 시가 바로 뭡니까? 제목 가야산 독서당이라고 하는 시도 또 있죠. 일단 촉규화는 그래서 이게 언제 쓰였느냐, 중국에서 쓴 시다 라고 보는 관점과 아니야, 중국에서 돌아와서 신라에서 쓴 시야 라고 보는 관점에서 해석이 조금 달라지는 구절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냥 그런가 보다 합시다. 자, 그럼 전체 한번 읽어볼게요. 왼쪽 보고 읽지만 오른쪽을 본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면서 아니야, 그냥 오른쪽은 내신 중에서도 이쪽 부분을 중요시하는 선생님이 아니라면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요거 하나는 챙겨놓고 갈게요. 미리 두 번째 줄 마지막 지 여기죠. 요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이, 규, 유. 자, 어때요? 발음이? 뭐 발음이 지, 의, 규, 유. 그렇죠 뭐. 그렇지만 가만히 보세요. 이죠. 의, 이죠. 의, 규죠.
우이, 유죠. 즉 뭐야? 이 모음이 반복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동일한 음운이 어디에서 두 번째 짝수줄 끝에 글자에서 반복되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압운이라고 한다. 알아둡시다. 뭐라고 한다? 압운이라고 한다. 알아둡시다. 여기다가 내가 필기를 안 해놨기 때문에 따로 필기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는 본문 볼게요. 풀이 과정으로 볼까요? 거친 밭, 밭, 언덕, 거친 밭, 언덕, 쓸쓸한 곳에. 발음 안 되네. 탐스러운 꽃송이 가지 눌렀네. 매화 비그쳐 향기 날리고 보리바람에 그림자 흔들리네. 술에 탄 사람 누가 보아주리. 벌 나비만 부질없이 찾아드네. 천한 땅에 태어난 것 스스로 부끄러워. 사람들에게 버림받아도 참고 견디네. 끝이에요. 이게 다야. 자, 몇 줄? 한놈 두식이 석삼 노구리 오징어 다섯 줄. 몇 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줄. 아, 오원 율시군요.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줄이 아니라 다섯 자, 여덟 줄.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우리가 한행 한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쪽은 살피지 않을 거예요. 이쪽만 살필 거예요. 거친 밭 언덕 쓸쓸한 곳에. 자, 이 거친 밭 언덕 쓸쓸한 곳에 뭐가 있어? 그렇지, 촉규화가 있지. 누가 있어? 그렇지, 화자가 있지. 어찌 본다면 촉규화의 처지이나 곧 화자의 처지예요. 거친 밭 언덕인 내가 태어난 곳, 자란 곳이죠. 한마디로 출신이야. 출신이 미약한 거야. 흙수저야. 능력을 펼칠 수 없는 현실을 얘기하고 있다. 탐스러운 꽃송이. 이 꽃송이는 바로 무엇의 꽃송이야? 촉규화의 꽃송이야. 촉규화의 꽃송이가 되게 탐스러워. 촉규화가 화자 자신이야? 그럼 화자 자신의 뛰어난 능력이야. 근데 가지가 눌려있어. 됐습니까? 아까 8줄이라고 그랬잖아요. 두 줄씩 묶어서 우리는 한시에서는요. 수, 함, 경, 미, 수련, 함련, 경련, 미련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수련은 거칠고 쓸쓸한 곳에 탐스럽게 핀 촉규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함련을 볼까요? 매화 비 그쳐 향기 날리고. 매화비? 매화가 비처럼 내려와? 아니야. 매실이 익을 무렵에 내리는 비가 그쳤어. 그래서 향기가 날려. 누구의 향기? 촉규화의 향기. 그 향기는 바로 완숙한, 완전히 익은 학문적 경지겠네요. But 그러나 보리바람의 외부 시련에 그림자가 흔들리네.
자, 완숙한 학문적 경지를 쫙 펼치고 싶어. 후각적 이미지를 날리고 싶어. 그런데 보리바람에 흔들리네요. 자, 여기서 우리는 하나 더, 매화비 보리바람은 초여름이라는 계절감을 나타내는 시어이다 라고 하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함년, 향기를 날리는 촉규화. 경년을 보겠습니다. 술에 탄 사람 누가 보아주리? 벌 나비만 부질없이 찾아드네. 자, 요 구절이 아까 잠깐 얘기했죠? 언제 이 시가 지어졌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나뉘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면 돼요. 술에 탄 사람이라고 하는 건 고귀한 신분이고요. 나를 이끌어줄 사람, 나를 벼슬로 관직에 올리게 할 사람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누가 보아주리, 그 말은 결국 뭡니까? 보아주는 사람이 없다. 자신의 능력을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 그럼 벌나비는 별 볼 일 없는 존재. 한마디로 내가 어떤 역량을 펼칠 때 도움이 되지 못하는 존재가 찾아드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요 구절이죠. 창작시기 당나라에서 지었다라고 해석한다면 신라 출신 이방인이라는 이유로 제대로 된 벼슬을 하지 못하는 상황을 의미한다 라고 볼 수도 있고요. 또 신라로 돌아와서 지었다라고 한다면 육두품이라는 출신의 한계로 높은 관직에 올라가지 못했다라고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즉, 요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느냐라고 하는 것은 창작 시기, 즉 상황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경년. 수레를 탄 사람이 보지 않는, 제끼는 촉규화가 되겠습니다. 천한 땅에서 태어난 것. 자, 이 천한 땅은 그렇죠. 신라인으로서 한계이자 육두품으로서의 한계이고요. 저 수련에서 얘기한 거친 밭, 언덕, 쓸쓸한 곳. 스스로 부끄러워. 이 부끄러운 건 뭘 잘못했나? 아니야. 소외감이야. 자조적인 태도야. 사람들에게 버림받아도 참고 견디네. 어쩌겠어. 그래서 결국 가야산으로 들어간 거지. 자신의 처지에 대한 한탄과 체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미련. 사람들에게 버림받아도 참고 견디는 촉규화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우리가 최치원의 촉규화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자꾸 내가 제 가야산 독서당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 끝나고 난 다음에 내가 뒤에다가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러면은 같이 보도록 하세요. 두 작품을 같이 보면 이해가 조금 더 쉬울 겁니다. 자, 전체 정리 한번 해봅시다. 한시고요. 오원 율시 가로로 5자, 세로로 8줄입니다. 이거는 원문을 봐야죠. 탄식적 어조고요. 촉규화, 접시꽃. 자신을 알아주지 않는 현실에 대한 개탄이다. 화자 자신을 자연물인 촉규화에 빗대어 표현하고 있다. 특징 보겠습니다. 화자는 당나라에서 빈공과에 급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신라인이라는 이유로 인정받지 못하고 신라에 돌아와서는 육두품 출신이라는 이유로 자신의 역량을 펼칠 기회를 갖지 못합니다. 이것을 화자는 무엇에 촉규화에 빗대어 표현함으로써 탐스러운 꽃송이를 피웠지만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벌과 나비만 엿보는 그런 모습과 자신 뛰어난 역량을 지녔지만 세상의 인정을 받지 못하고 외면당하는 모습을 그대로 연결시켰다고 보면 돼요. 그렇게 함으로써 화자는 탄식을 하고요. 촉규화는 스스로 부끄럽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부끄러울 게 뭐가 있어? 자기 잘못이 아닌데. 암튼 자, 두 번째, 비유를 통해 자신의 현실을 표현하고 있다. 같은 말 반복되는 듯한 느낌이죠. 이 시는 비유를 통해 자신의 현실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촉규화의 모습을 통해서 표현하고자 했던 화자 자신의 현실과 그 다음에 정서, 태도 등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점에서는. 그리고 또 하나, 시어의 함축적 의미를 살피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러면 시어의 함축적 의미 볼까요? 거친 밭, 결국 뭐예요? 사람들의 주목을 받지 못하는 곳이죠. 탐스러운 꽃송이, 뭐예요? 학문적 역량이에요. 향기, 학문적 경지예요. 뭐 이게 그거나 그거나. 자, 술에 탄 사람, 자신을 키워줄 수 있는 사람, 자신이 어떤 역량을 펼칠 수 있게 관직에 올릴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본다면, 벌과 나비는 별 볼일 없는, 도움이 되지 않는 하찮은 사람들. 천한 땅, 이건 뭐 저 위에는 거친 밭하고 같은 개념이죠. 신라 내지는 육두품이라는 천한 신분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최치원의 한시 촉규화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작품과 아까도 언급했듯이 제가야산독서당 두 작품을 같이 살피는 게 최치원의 삶 내지는 최치원의 마인드를 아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수고하셨습니다.
Fast money don't slow.